안녕하세요, HeyMan입니다. 최근에 이 중고차에 아주 크나큰 지각 변동이 있었습니다. 최근 2월, 3월 달 들어서 차가 정말 많이 팔렸어요. 이 중고차 업계에서는 거의 역사상 유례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차들이 팔렸고요. 이렇게 갑자기 짧은 시간 안에 엄청나게 많은 차가 팔리다 보니까 현재 중고차 매매 시장에는 차가 없을 정도로 차가 팔려나갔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차가 다 팔려나가면 중고차 딜러분들은 이걸 업으로 해야 되는데 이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최근에 자동차 경매장의 낙찰률이 70%가 넘어가고요. 어떤 데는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내 차 팔기를 하는 내 차 팔기 앱 있잖아요. 뭐 땡땡 딜러니, 뭐 두 번째 차니, 뭐 이런 어플에서도 거의 유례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차량들이 소진이 되고 있고요. 금액이 상당히 많이 올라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통적으로 봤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날 일이 별로 없었는데 제가 이렇게 달력을 보니까 원래 일반적으로 구정이 언제 있냐면 2월 달에 구정이 끼어 있고요. 구정에는 왜 이렇게 쉬는 날이 많은지 생각보다 일할 날이 얼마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요번에는 구정이 1월 달에 있었고 2월 달은 내내 이제 업무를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원래 1월 달에 연식이 꺾이면서 차량이 많이 팔렸어야 되는데 구정도 있고 뭐 지출도 많다 보니까 차가 많이 못 팔린 상황에서 2월 달에 굉장히 많은 차가 팔렸고 3월 달 역시도 굉장히 많은 차가 팔렸습니다. 이렇게 차들이 급격하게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경매 대행을 하는 평가사님들이 너무 힘들어하세요. 그러면 중고차 딜러분들은 어쨌든 차량을 사다가 팔아야 되기 때문에 빨리빨리 차량을 높은 금액이라도 낙찰을 받아서 가야 되는 상황이고, 경매 대행을 의뢰하는 고객분들은 아무래도 차량을 다만 얼마라도 좀 싸게 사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은 그렇게 생각보다 그렇게 싸지 않는 상황이에요. 싸기는 당연히 싸죠. 도매 시장이니까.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300만원, 200만원 이렇게 싼 시절은 당장은 아니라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이제 경매 대행을 하는 HeyMan이나 평가사들은 굶어 죽어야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위치한 이 매매 단지는 거의 대부분의 차량들을 경매장에서 가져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단지예요. 그래서 이분들 중에 한 명한테 제가 자문을 좀 구했는데 일단 인기 차량은 솔직히 요즘에 경매장에서 그렇게 싸게 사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그나마 어떤 차들을 좀 싸게 살 수 있느냐라고 물어봤더니 저한테 이제 이런 팁을 줬어요. 무슨 팁이냐?
야, 요즘 분위기 어떠냐, 그나저나?
형님 요즘 매도 장난 아니야.
엄청 잘 팔리지?
예, 장난 진짜 안 됐어요, 형님.
음, 음.
금리는 높고 막 이래버리니까 그때 잡아놓은 게 나가는 거야, 형님.
작년 좀 늦게 잡아놓은 거 버티다 그냥 싸게 치는 그런 분위기.
아, 그것도 있고 1월 달에 봤는데 차가 개 좀 보이길래 2월 달 제가 그때 잡았거든요.
아이고야, 그게 나가는 거구만, 결국은.
네, 맞습니다.
지금 이렇게 돼서 차량이 물량이 딸리고 난리가 나면 지금 만약에 잘못해서 이빠이 사놓으면 아니 5월달 되면 어쨌든 살짝 꺾이잖아.
난리 나죠. 잘못되죠, 또.
뭐 많이는 안 꺾여도.
예, 꺾이는데 형님, 근데 지금 여기서 강약 조절을 해야 돼요.
꺾일 분위기인지 안 꺾일 분위기인지는 일단 봐야 되는 거네. 아직 정확히 모르네.
지금은 뭐냐면 형, 금리가 오를 만큼 올라가 내릴 거면 내렸잖아요. 그 사람들이 기다려 기다리니까 자기가 참다 참다 오는 거예요, 이제는.
아, 아 그러네. 괜히 뭐 경기 안 좋다 난리 나고 막.
그냥 집도 보면 이제 움직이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지, 그지. 아, 이제는 뭐 더 이상 해서 본격적으로 사기 시작하는 거구만.
그래서 지금 보면 우리 단지 거짓말하고, 야, 매도 장난 아니라고.
야, 그러면 제네시스랑 G80이나 K9이나 E90이나 EQ900 얘네들은 그래도 좀 덜하지 않아?
예. 대형차 중에 제일 인기가 없는 게 K9이니까 제일 싸죠. 그 차는 출고가가 6,500짜리가 지금 5,300에 팔아요. 2022년 12,000km 뛴 게 1,000만 원 싸게 사요.
요즘 제일 잘 나가는 차가 뭐야?
제가 보기에는 지금 제가 탁한 건 소렌토죠.
아, 제일 핫한 게 소렌토다.
그리고 카니발은 죽었다가 지금 다시 이제 올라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금리가 내려와 버리니까 사람들이 이제 움직이는 게, 왜냐하면 기다렸다고 기다렸다고 근데 더 이상 안 내려갈 것 본인도 알아요. 그러니까 전화 오면 하는 말이 금리 몇 프로 보자. 이제 8% 되면 아 그래요? 가면 얼마 나와요? 물어봐요. 옛날에는 12% 하면 예 알겠습니다. 생각해보고 전화 주기 끊었거든요.
어, 이렇게 막 엄청 팔린다고 해서 다 나가는 게 아니라 나가는 차만 나가는 거지.
다 나가는 게 아니에요. 예, 예. 나가는 차들은 평균 1,500에서 2,000이에요. 저가 차량들은 없어서 못 팔고.
음.
요즘 이 제네시스 G80 구형 모델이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정말 인기가 좋아요. 가성비가 그만큼 많이 내려왔다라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생각보다 경매장에서 금액이 과거 3개월, 6개월 전보다는 그렇게 좋지 않아요. 뭐 200만원, 300만원 싸게 산다? 이런 얘기를 하면 이제 HeyMan이 욕을 먹는 시기가 됐습니다. 아마 한 100만원 정도 싸게 살 수 있는 그 정도 수준밖에 안 왔기 때문에 고객들도 약간 망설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시기는 이제 어떤 차를 사야 되냐? K9 차량을 사셔야 돼요. 이 K9 차량은 아직도 뭐 경매장이든 내수시장에서든 천덕꾸러기로 그에 걸맞는 대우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K9은 제네시스 G80에 비해서 warranty 기간도 훨씬 더 길어요. 제네시스 G80 warranty가 5년에 10만까지 모든 부품을 다 보증을 해주는 데 비해서 K9 차량은 5년에 12만까지 모든 부분에 대해서 보증을 해주는 그런 상태입니다. 실제로 차량을 타보신 분은 아는데 제네시스 G80보다는 K9이 한 단계 좀 더 레벨이 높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EQ900이나 G90보다는 약간 떨어지는 상황인데, 뭐 저 HeyMan은 이제 구독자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야, 기름값이 무서우면 이런 대형차는 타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만약에 주행거리가 많다라고 하면 한 400만원 정도 들여서 LPG로 개조하는 것도 저는 추천드려요. LPG로 개조하게 되면 최소한 5년에 12만이 넘은 제조사 warranty가 끝난 차량에 대해서 LPG 개조를 하셔야 돼요. 개조가 돼 있다라고 하면 엔진 미션이나 이 부분을 절대 보증을 해주지 않습니다. warranty가 바로 해지가 돼버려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97,000km 차량입니다. 12만이 되려면 아직도 한참 남았어요. 만약에 이런 차량은 어딘가를 작동하다가 작동이 안 된다, 그렇게 되면 바로 기아 사업소에 가서 AS를 받으면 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K9이 왜 한국에서 이렇게 인기가 없는지, 왜 천덕꾸러기가 됐는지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갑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제네시스랑 K9을 비교했을 때 어떤 차가 더 가성비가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참 궁금해요. 저 개인적으로 봤을 때 HeyMan은 K9이 훨씬 더 마음에 듭니다. 차량 자체가 제네시스랑 비교하기보다는 G90이랑 비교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이 바로 이 K9 차량이에요. 요즘 같은 시기에는 K9을 사는 게 맞고요. 제네시스 G80도 실제로 많이 낙찰을 받는데, 차라리 저 같으면 요즘 시기에는 제네시스 G80보다는 아예 G90으로 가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G90이 지금은 금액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아무래도 대형차들이 경기나 이런 것들을 생각보다 많이 탄다고 보시면 돼요. 주행거리가 얼마 타지 않은 대형차들은 그렇지 않는데 주행거리가 어느 정도 있는 대형차들은 경기에 상당히 민감한 반응을 보입니다. 실제로 요즘 같은 시기에 G90을 제가 사라고 적극적으로 권유는 못 하겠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이제 미국 주식을 조금 하는데 미국에서 아직까지 이 경기에 대한 이 상방향이 확실하게 정해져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미국에 있는 은행들이 이제 부도가 날 것 같은 상황에서 어쨌든 미국 정부에서 그걸 또 달러로 갖다 틀어 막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은 전 세계 가장 큰 형님인 미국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한국 역시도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4월, 5월, 6월, 7월 올 하반기까지 봤을 때 경기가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작년까지만 해도 경기가 안 좋은데 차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진짜 막 망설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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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다가 올해 이제 2월, 3월 달에 에이 그래 좋아진다니까 사자. 또 한국은행 총재가 생각보다 굉장히 똑똑해요. 선제적으로 다 대응을 했고요. 기존의 중고차 딜러분들이 차를 사올 때 할부로 대출을 받아왔는데 그것도 금리가 워낙 높았는데 그거 역시도 떨어졌고요. 사는데도 대출 금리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래를 예측하기는 쉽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경기가 나빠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중한 결정을 하셔야 되는 시기가 바로 이 시기예요. 하지만 뭐 본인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면 저렴한 가격에 차량을 구입하는 게 맞는데 지금 HeyMan은 솔직히 뭐를 사야 저렴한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단 K9, G90 이런 차량들은 그래도 아직까지 경매장이 저렴합니다. 또 하나 이제 일반적으로 비인기 차량이라고 얘기하는 르쌍쇠, 르노삼성, 그리고 쌍용, 그리고 쉐보레, 요 세 브랜드 차량들은 아직까지 금액이 엄청나게 올라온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경매장에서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